한 번은 영화 시사회가 있어서 한인타운에 있는 씨지비 영화관에 갔습니다. 영화관 입구에서 초대권을 입장권으로 바꾸었습니다. 영화에 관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바꿔서 잠시 살펴보고 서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아니, 목사님이 어쩐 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돌아보니까 타운에서 목회하는 젊은 목사님이었습니다. 아, 예. 시사회에 초청을 받아서 친구 목사님들과 함께 왔지요. 이 영화가 요즘 한국에서 이슈가 되어 있다면서요. 아, 저희들도 그래서 여러 가지 논쟁 주제가 되는 이 영화라, 영화, 영화 보러 왔습니다. 보니까 혼자 온 것이 아니라 서너 분이 부부 동반으로 왔습니다. 사모들까지 다 소개를 받았으니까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매점으로 가서 팝콘하고 음료수를 샀습니다. 여러 사람 것을 양손으로 들고 가서 없어서 어떠지? 이렇게 했더니만 봉사원이 이야기합니다. 안 사주셔서 섭섭하지 손이 모자라지 않습니다. 객석까지 배달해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그냥 가세요. 그렇게 하면서 그곳에 있는 서너 명 직원들이 총동원 돼가지고 팝콘 바구니와 음료수를 자리에까지 배달해 줬습니다. 덕분에 과외 지출이 생겼습니다. 교회에 가거나 아니면 모임이 있어야 볼 수 있는 목회자를 난데없이 영화관에서 보니까 아니 여기까지 어쩐 일로 왔냐고 그렇게 묻는 거지요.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 에서의 장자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에서는 나이 많아 눈이 어두운 아버지가 세상을 뜨기를 기다립니다. 아버지 생전에는 동생한테 복수할 수 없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면 저 녀석을 내가 없애버릴 거야. 이걸 갈고 있었습니다. 이삭이 에서에게 말합니다. 오늘 산에 가서 사냥을 해와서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라. 내가 나이 들어 눈이 어두워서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죽기 전에 축복하겠다고. 그런데 이삭의 생각처럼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지 않습니다. 이삭이 눈이 어두워서 곧 죽을 것 같았지만 앞을 못 본다고 죽지 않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잡아온 사냥고기를 먹고 난 뒤 얼마 있다가 세상을 떠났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고 밧단 아람에서 이십 년을 지나면서 무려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았지 않습니까? 그 식구를 다 데리고 헤브론으로 다시 돌아온 뒤에도 이삭은 여전히 생존해 있었습니다. 혹시 이 어려움을 지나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나 지금 가지고 있는 장애로 인해서 죽을 것처럼 느껴집니까? 그렇더라도 참고 견디시기 바랍니다. 그 불편함, 그 문제 가지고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셔야지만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이삭처럼 나이 많아 늙고 기운이 다 떨어질 때까지 우리는 살 것입니다. 야곱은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험한 산길을 통해서 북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 이틀이 지났습니다. 그 밤에 하늘을 우리 삼고 근처에 있는 반반한 돌을 베개 삼아 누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대상로가 아닙니다. 목동들 아니면 자기처럼 급하게 길을 가는 사람 외에는 잘 가지 않는 산길입니다. 인적이 드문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이 나타났습니다. 꿈에 보니까 하늘에 사닥다리가 놓여 있는데 그 위에 하나님이 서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면서 너를 지켜주고 네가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겠다. 야곱이 잠을 깨고 생각합니다. 오가는 사람도 별로 없는 이 외딴 곳에 하나님이 왜 여기에 계시지? 그러면서 아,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곳 이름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지었습니다. 야곱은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라서 하나님의 그곳이 계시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그곳은 하나님의 집이 아닙니다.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곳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영이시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 산골이 하나님의 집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던 것은 바로 야곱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이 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뱃속에서부터 남의 약점이나 잡고 사기꾼 같은 존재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택하셨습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하나밖에 없는 형의 것을 빼앗았습니다. 도저히 가족들과도 함께 살 수 없을 만큼 신의를 저버린 야곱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도망치고 있는 그를 따라와서 그 외딴 곳 산중에까지 오셨습니다. 내 이놈 하시면서 벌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험한 산중에서 악한 심령이나 사람들의 공격이 있을 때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야곱을 뒤따라 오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야곱이 가는 곳에는 하나님이 거기 계셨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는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혹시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하고 있는 신세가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시고 곁에 계시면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생각이 들더라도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 놀라운 사실을 기억하고 용기를 잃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